제목은 상처가 더 꽃이다 라는 시야. 본문 내용하고 특징을 좀 살펴보기로 해. 어린 매화나무는 꽃 피느라 한창이고 400년 고목은 꽃 지느라 한창이다. 일단 꽃 피느라 꽃 지느라 이건 대조고, 그 다음 글자 수가 규칙적으로 반복이 돼 있지, 그지? 그래서 이거 대구법, 대조법이 쓰였어. 저기 고목은 꽃 지느라 한창이고 매화나무는 꽃 피느라 한창이고 대구대조라고 하는 거야. 어린 나무하고 고목의 모습을 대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지, 그지? 구경꾼들 고목에 더 몰려섰다. 자, 어린 나무, 매화나무가 아니고 고목에 더 많이 몰려섰단 말이야. 거기 이제 볼거리가 있으니까 거기 몰려들겠지, 그지? 등치도 가지도 꺾이고 구부러지고 휘어졌다. 둥치는 밑둥을 말하는 거야. 가지도 꺾이고 구부러지고 휘어졌다. 그러면 뭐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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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반복됐지, 그지?
네.
반복되면 무조건 운율이 발생한다. 뭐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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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했다 이렇게 돼 있어. 그 밑에도 똑같아. 갈라지고 뒤틀리고 터지고 또 튀어나왔다. 역시 고가 반복됐지. 운율이 나타나. 그리고 여기는 지금 눈으로 보는 시각적 이미지로 그 고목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진물은 얼마나 많이 고여 흐르다가 말라붙었는지. 진물이 이렇게 끈적끈적끈적한 진액이 나오는 거지, 그지? 진물은 얼마나 오래 고여 흐르다가 말라붙었는지 주먹만큼 굵다란 혹이며 패인 구멍들이 험상궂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모양이 어때? 막 거칠고 험하고 보기 안 좋지, 그지? 상태도 안 좋고 모양도 안 좋고. 자, 그 다음에 거무죽죽한 혹도 구멍도 모양, 굵기, 깊이, 빛깔이 다 다르다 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거기 나와 있는 흔적들이 모양, 상태가 모두 다르다는 얘기를 지금 한 거지. 그 다음에 새 진물이 번지는가 개미들이 바삐 오르려 해도 고목이잖아. 진물이 흐르는 게 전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지금도 흐르고 있고 그 흐르는 곳에 개미들이 바삐 오르내려도 의연하고 좋다. 네모쳐봐. 결국 이거야, 이거. 말하고 싶은 거는 의연하고 의젓하다. 의연하고 의젓하다는 얘기는 굳세고 끄떡없이 있다는 얘기지. 자, 상처나 모양 이런 것들이 있고 진물이 막 흐르고 개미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도 의연하고 의젓하다. 그 모습을 얘기하고 싶은 거고, 사군자 중 으뜸답다. 사군자가 뭐있어요? 매란북죽이잖아.
으뜸이라고 한 얘기는 첫 번째 매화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야. 매란국죽 중에서 첫 번째니까 으뜸이라고 얘기한 거야. 자, 지금 얘기한 거는 상처를 지니고 있는데도 의연하게 서 있고 의젓하게 서 있는 고목, 매화나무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 일종의 이런 거야. 의연하고 의젓하게, 이거 예찬이란 말이야. 예찬. 예찬이 뭐냐면 뭐 예의를 갖춰서 칭찬한다, 뭐 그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꽃 구경이 아니라 상처 구경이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다 몰려와 갖고 구경꾼들이 구경하고 있었던 거구나. 꽃이 아름다워서가 아니라 상처 구경하는 거구나. 상처 깊은 이들에게는 훈장으로 보이는가. 상처가 깊은 사람들, 즉 상처 있는 사람들은 그 고목의 상처를 보면서 훈장으로 보고, 훈장, 우리가 뭐 업적을 세우면 나라에서 주는 거 있잖아. 훈장, 상이란 말이야. 어? 그 다음에 상처 도지는 이들에게는, 상처가 지금 막 아픔이 있는, 일어나는 사람들에게는 부적으로 보인다. 부적이 뭐야? 그 부적이라는 게 어떤 일이 일어날 거를 막아주는 어떤 그 글씨로 써놓은 거 있잖아. 그런 표시인 것처럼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고목, 매화나무 고목에 있는 상처를 깊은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상처 훈장으로 보는 거고, 상처가 지금 막 생기는 사람들한테는 일종의 부적으로 보여. 자, 봐봐. 왜 부적이냐면 부적을 갖고 있으면 나쁜 일을 막아주지.
네.
그러니까 이 구경꾼들은 지금 봤을 때 뭐냐면, 저렇게 상처가 깊은데도 죽지 않고 의연하고 의젓하게 있네? 그러니까 그런 상처 때문에 내가 죽지 않는다. 저렇게 사군자의 으뜸인 매화 고목처럼 나도 견뎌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이니까 부적이라고 얘기한 거야. 여기도 역시 두 줄이 반복되고 있고, 대꾸라고 하지, 대꾸. 훈장으로, 부적으로 이런 식으로 짝이 돼 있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100년 못 된 사람이 매화 400년의 상처를 헤아리려마는 헤아릴 수 없다는 뜻이고, 100년도 못 된 사람이라는 건 인간을 말하는 거고, 매화나무 400년, 이게 고목을 말하는 거야. 자, 어떻게 100년도 못 사는 인간들이 400년 넘은 매화나무의 상처를 헤아릴 수 있겠는가? 헤아릴 수 없지만 감탄하고 쓸어보고 어루만지기도 한다. 그래서 그 매화나무의 고목의 상처를 보면서 감탄하고 쓸어보고 어루만지기도 한다. 그러면 여기서는 교감이라고 하는 거지. 쓸어보고 어루만지다. 이 교감이에요, 교감.
만졌던 손에서 향기까지 맡아본다. 자, 그 다음에 진동하겠지 상처의 향기. 진동한다. 막 이렇게 냄새가 퍼져가는 걸 말하는 거고, 상처가 갖고 있는 향기, 상처야말로 더 꽃인 것을, 그러니까 여기서 꽃은 꽃보다 아름답다는 얘기고 더 꽃이라고 했으니까 진정한 아름다움이 바로 저 상처일 거다. 꽃은 눈으로 보는 아름다움이고 상처는 진정한 의미의 아름다움이다 라는 얘기고, 저 상처가 꽃보다 아름다운 이유는 뭐냐면 고통을 이겨내고 견뎌내고 있는 흔적이잖아. 그러니까 상처가 더 아름답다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꽃보다 더 아름다운 게 상처라고 역설법이라고 하지. 겉으로 드러나는 건 말이 안 되지만 의역, 그 의미를 생각하면 맞는 말이네. 왜 상처가 더 꽃일까? 이렇게 얘기하면 꽃보다 더 아름다우니까. 왜 아름다울까? 그러면 고통을 견뎌내고 이겨낸 흔적이니까. 꽃은 그냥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거고, 이 상처는 여기서 지금 말한 대로 한다면 만져보고 냄새 맡고 모든 것들을 다 이야기한 거야. 그래가지고 느낀 것이 바로 상처다. 자, 거기 밑에서 둘째 줄 진동하겠지 상처의 향기. 이거는 어순을 바꿨기 때문에 도치법이라고 하는 거야. 원래 정치법으로 바꾸면 상처의 향기가 진동하겠지 이렇게 써야 되는 건데 순서를 바꿔서 이건 강조하기야. 강조. 알았니? 도치법은 강조하기다. 자, 그러면 이 시의 전체적인 특징을 선생님이 말해줄게. 지금 읽어봤더니 꽃보다 아름다운 게 상처다라는 뜻이고, 자, 이 시는 가만히 보니까 <clears throat> 처음에 어린 매화나무하고 거긴 꽃이 있을 거야 아마. 그 다음에 고목에는 꽃보다는 상처가 더 눈에 띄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대조하고 있는 거지. 어린 매화나무와 고목, 400년 된 고목을 대조하고 있다. 대조 두 번째. 그 다음에 고목의 상처를 아주 뭐랄까 여러 가지를 막 말했는데 그게 다 시각적인 그 이미지를 동원해서 묘사하고 있다. 묘사. 묘사란 말은 있잖아. 그림 그리듯 자세하게 순서대로 빠짐없이 다 써놓는 게 묘사야. 여기서는 고목의 상처를 묘사하고 있다. 그럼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줄에 역설적 표현이 나왔다. 자, 상처가 꽃보다 더 아름답다라는 어떻게 참신한 발상? 다른 사람들이 생각 안 하는, 다른 사람들은 상처보다 꽃이 아름답지라고 하는데 이 화자만 독특하게 상처가 더 아름답다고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맨 끝에는 참신한 발상과 역설적 표현이 등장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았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용은 한 세 부분을 나누는데 1행부터 3행 슬래시 해볼까? 1행부터 3행.
슬래시. 거기까지는 이 어린 매화나무하고 고목이 있는데 구경꾼들이 고목에 다 달라붙어서 그 고목을 구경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상처를 지닌 고목의 의연한 모습. 그러니까 아까 여기 의연하다, 의젓하다 거기까지 슬래시. 11행이네, 11행. 여기가 두 번째고 마지막, 맨 마지막에 슬래시. 그래서 이거는 형식상은 그냥 일연인데 내용상은 사면이라고 얘기하면 돼. 그렇게 세 군데로 잘라서 끊어 읽으면 된다. 알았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시는 자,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게 뭐냐면 상처가 일반적으로 보기 흉하고 막 그 안 좋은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고통을 이겨낸 의연한 모습이고 그 흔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꽃보다 더 아름다울 수도 있다. 사람들은 그 상처에 주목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고통의 상처, 고통의 상처, 이게 바로 고통을 겪고 난 흔적인데 이게 더 아름답다는 새로운 인식을 우리한테 전달해 준다. 그게 아까 참신한 발상과 연결돼서 독자들은 새로운 인식, 아 그래 맞아. 꽃도 아름답지만 상처는 더 아름다운 것 같아 라고 생각하게 하는 계기를 화자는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야. 아니? 그 다음에 뭐 그 특별한 건 없어. 이 시에서는 자 생각해봐. 이 시에서 아름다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봐. 아름다운 거. 어린 매화나무 꽃 아름다워. 그 다음에 고목의 상처 아름다워. 그런데 우리한테 전달하는 메시지는 고목 쪽에 있다 그랬지, 그지?
네.
그러니까 자, 고목을 직접 거기 가서 바라보는 구경꾼들도 심미라는 게 아름다움의 뭐 심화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우리 이 시를 읽는 사람들도 심미적인 어떤 인식이 새롭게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한 거야. 알았어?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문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이런 어떤 심미적인 거, 아름다움을 찾는 거, 그래서 아름다움을 찾아서 우리 마음도 아름다워지는 거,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시가 바로 이 시라고. 심미적 인식에서도 그렇게 느낄 수 있다. 알았지?
네.
그 다음에 원래 심미적 인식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면 이 시가 심미적인 인식에 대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아름다움의 진정한 의미가 뭘까? 꽃이 아니다, 상처다 이런 말 하잖아. 그지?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심미적 인식이라는 게 인간이 있잖아. 심미, 미가 아름다울 미자거든. 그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시각적인 이미지로 꽃은 아름다운 건데 그런 시각적인 거 말고 마음으로 아름다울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그러면 바로 여기는 상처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아름다움의 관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게 심미적 인식이다. 예를 들면 슬픈 것도 아름다울 수 있고 추한 것도 아름다울 수 있고, 알았니? 뭐 예를 들면 제목이 파리, 파리면 지저분하잖아. 근데 아름답다고 볼 수도 있는 거야. 그런 게 심미적 인식에 대한 우리한테 새로운 발상을 하게끔 하는, 인식을 하게끔 하는 전환점을 마련해 주지, 그지? 웃기는 것도 아름다울 수 있고, 알았니? 자, 거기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삶의 진실이 담겨져 있으면 아름다울 수도 있다고. 예를 들어 파리가 보기에는 지저분한데 걔가 생존하기 위해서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진화해가지고 더럽지만 거기서 살아남았어. 그래서 생명을 유지하고 계속 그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이어졌어. 그러면 그거는 살아남기 위한 어떤 투쟁이고 몸부림이잖아. 그것도 아름답게 볼 수 있다는 거야. 그게 여기 심미적 인식이고, 상처 같은 것도 우리가 보기에는 흉해 보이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꽃보다 더 아름다운 어떤 아름다움의 그 의미를 갖고 있지 않나, 그렇게 적용해서 시를 지어놓은 게 이 시란 말이야. 알았지, 그지? 그래서 심미적 인식을 형상화했다 그러면 맞는 거야. 맞는 거고, 자기의 심미적 인식을 전달했잖아, 시를 통해서. 그럼 독자는 이거 읽어보고 맞아 라고 하면 독자들과 여기 나와 있는 작가 혹은 화자의 심미적 인식을 독자들도 공유하고 소통하고, 그러면 아름다움이라는 거, 진실이라는 거 이런 게 점점 확대되겠지, 그지? 그래서 삶의 의미가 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라고 보면 알겠지? 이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의 계절적 배경은 아마 매화가 피는 봄일 가능성이 크고, 봄. 그러니까 매화는 보통 이른 봄에 피기 때문에 이른 봄으로 시간적 계절적 배경을 정하고, 공간적 배경은 400년 된 매화나무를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몰려드는 그 매화가 심어져 있는, 고목이 심어져 있는 곳, 그곳을 공간적 배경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 자, 여기 대조 나온 것도 잘 확인하고 묘사도 잘 구분하고 역설적 표현과 참신한 발상으로 마무리되는 부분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기 바래. 이게 상처가 더 꽃이다. 유한진님의 시의 내용이었어.